오늘은 제가 기대하지 않았던 부활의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이야기 나누려고 준비해가지고 왔는데요.
네.
참 어려운 시기인데 정말 부활의 소식이 2000년 전 그때 그 당시를 살았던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의 소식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마태복음 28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본문으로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네. 네.
마태복음 28장에는 자기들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일을 겪은 두 명의 여인이 나옵니다.
음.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라고 기록된 사람들인데요. 이 사람들이 새벽 이른 시간에 무덤을 보기 위해서 길을 나섰습니다. 그들이 보려고 갔던 것은 예수님의 무덤이었습니다. 이 여인들은 예수님이 잡히셔서 고난당하시고 사람들에게 조롱당하시고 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 이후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사람을 통해 장례까지 치르는 것을 다 봤던 여인들입니다. 가까이에서 못 봤을지라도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그 장면 장면을 다 봤던 사람들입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 날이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그날은 예수님을 찾아가지 못하고요.
음.
안식일이 지나자마자 날이 밝은 후에 바로 예수님이 계신 무덤을 향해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네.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 갔다는 것은 다르게 말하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러 간 게 아니었고요. 사실은 돌아가신 예수님, 그러니까 시신인 예수님을 보러 간 거였죠.
음.
그 시신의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그러니까 살아계실 때 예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사랑을 기억하며 정말 감사와 공경의 마음을 담아 마지막으로 이 존경을 표시하기 위해서 그렇게 갔던 겁니다.
네. 음.
그 여인들은 그것 외에 다른 어떤 기대나 다른 어떤 희망도 없이 그 무덤을 찾아갔을 겁니다. 근데 여인들이 실제로 예수님의 무덤 앞에 도착해서 본 것은 무덤 속에 계신 예수님이 아니고요. 이해할 수 없는 사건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마태복음은 그 내용을 자세히 기록하고 있는데요.
네.
여인들이 무덤에서 도착해서 본 게 뭐냐면 큰 지진이 일어나는 사건, 그리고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돌을 굴려서 치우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네.
이건 전혀 여인들의 상상이나 여인들의 계산에는 없었던 일이었거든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이었던지 당시에 무덤을 지키고 있던 경비병들은 크게 놀라서 벌벌 떨면서 무서워했습니다.
음.
얼마나 무서웠냐면 마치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아주 놀라운 사건이었던 거죠.
네.
무덤을 보러 갔던 여인들에게도 아마 이건 굉장히 놀라운 사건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동시에 굉장히 많이 당황하고 놀랐을 텐데요.
네. 음.
그때 이 장면을 본 그때 그 자리에 있었던 천사가 여인들에게, 아주 많이 놀랐을 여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 네.
마태복음 28장 5절 말씀인데요. 피디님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아멘.
아멘, 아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아라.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 내가 아노라. 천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어느 날 성경을 읽다가 이 천사의 말 중에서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아라, 이 말이 참 특별하게 제 마음에 들어오더라고요.
네.
그때 당시에 그 자리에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경비병도 있었고 이 여인들도 있었는데 천사들은 이 경비병에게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경비병에게는 시선을 주지 않아요. 이 경비병들도 무서워서 죽은 사람같이 될 정도로 되게 무서워하고 있는데 표현이 죄송하지만 무서워 죽든지 말든지 <laughs> 상관하지 않고 그냥 여인들을 향해서 말하는 거예요.
네.
너희는 무서워하지 마라. 바꿔서 말하면 쟤네는 좀 무서워해도 되는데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라고 말하거든요. 저는 이 말을 왠지 이렇게 읽히더라고요. 너희들 예수님 찾으러 왔지? 내가 다 알아.
네.
나도 예수님 편이야. 너희도 예수님 편이지? 우리는 같은 편이니까 너네들은 무서워하지 않아도 돼.
무서워하지 않아도 돼.
놀라지 않아도 돼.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서 이 말씀이 참 특별하다라고 생각한 적이 있었는데요.
네.
그렇게 여인들을 안심시킨 천사가 뭐라고 말하냐면 와서 예수님이 누우셨던 곳을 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천사는 직접적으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지만 무덤, 빈 자리를 봄으로써 예수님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깨달으라고 이렇게 하는 거죠.
네.
비어있는 무덤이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했습니다. 그 다음에 천사가 뭐라고 말하냐면 누우셨던 곳을 보고 믿었으면 이제 가서 전해라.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고 이제도 곧 갈릴리로 가실 텐데 거기에 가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될 거라고 사람들에게 전하라 라고 말합니다.
네.
성경은 그렇게 천사의 말을 들은 여인들의 마음에 큰 기쁨이 생겼다라고 28장 8절에서 기록을 합니다. 처음에는 기대 반 걱정 반이었던 마음이었고 놀라운 사건을 본 다음에는 굉장히 큰 두려움이 생겼었는데 그 두려움이 큰 기쁨으로 바뀐 것입니다.
네. 와. 네.
여인들이 지금 겪고 있는 이 상황은요, 너무 무서운 사건이었지만, 너무 무서운 일이었지만 또한 굉장히 기쁜 일이었습니다.
네.
사실 이건 기대하지 않았던 기쁨이지요. 여인들이 처음 생각했던 계획은 다 깨졌습니다. 왜냐하면 여인들은 예수님이 돌아가셨다고 생각했고요. 단지 예수님의 몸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 무덤으로 향했던 길이었는데 그 여인들의 계획은 다 깨졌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아무런 상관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더 놀라운 기적과 더 큰 기쁨이 그들에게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네.
만약에 이때 여인들이 아이고 우리가 세웠던 계획이 이게 아닌데 우리 생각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좀 안 좋네, 그렇게 생각했으면 어땠을까요?
어떻게 됐을까요? <laughs> 네.
<laughs> 이건 굉장히 어리석은 생각이지요. 이런 것과 비슷해요.
어떤 친구들이 시험에 떨어진 친구를 위로하기 위해서 파티를 준비했어요.
네. 음.
서프라이즈 파티를 준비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친구가 시험에 붙었네요.
오.
너무나 기쁜 일이잖아요.
네.
근데 그 상황에 야, 떨어진 너를 위해서 파티를 준비했는데 그러면 파티 망치잖아. 그냥 좀 떨어지면 안 돼? <laughs> 이렇게 말하는 것과 비슷하잖아요. 그러니까 여인들은 자기가 생각했던 계획이 많이 있었지만 그 모든 계획이 다 엉클어져도 하나도 서운하지 않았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으니까요.
아멘.
예수님이 부활하셨으니까요. 그것보다 더 큰 기쁨은 없었기 때문에 여인들은 이제까지의 모든 일을 다 잊고 온전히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음.
이거는 기대하지 않았던 기쁨이면서 완전히 차원이 다른 기쁨입니다.
네.
혹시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 중에 요새 별로 안 기쁜 분이 계신지 모르겠어요. 힘든 일이 많고 계속 슬픈 일들만 생기는 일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음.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혹시 무슨 일이 생기면 좀 기뻐지실까요?
음.
혹시 무슨 일이 생기면 내가 잃어버렸던 웃음을 다시 찾을 수 있을까요? 지금 두려움과 걱정 가운데 계신 분이 계시다면 그 걱정과 두려움을 바꾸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신가요? 혹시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 기뻐하실 수는 없을까요? 예수님이 분명히 부활하셨는데 그 부활한 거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데 근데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주신 그 기쁨이 기쁘기는 한데 그 정도는 안 되시나요?
아멘. 음. 주님. <laughs>
<laughs> 아니면 그 모든 괴로움을 덮고도 남을 만큼 큰 기쁨으로 내 삶에 다가오시나요?
네. 음.
시대적인 상황이 기뻐하기가 너무 힘든 때이지요. 정말 어느 하나 즐거운 소식이 들리지 않는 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부활하셨어요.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네.
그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기쁨의 소식이 여러분들에게도 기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기쁨의 소식은 어느 것으로도 막을 수 없는 놀라운 기쁨의 파도로 분명히 우리의 삶을 덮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네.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결핍과 우리의 약한 부분을 다 고치셨거든요.
음.
공생애 사역을 통해서 주변 사람들의 어려움과 고통을 다 예수님이 극복시키셨습니다.
네.
그리고 예수님은 스스로 마지막에 죽음까지도 극복을 하셨죠. 그분이 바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못하시는 일은 없습니다. 그분이 다 고치실 수 있고요. 그분이 다 채워주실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을 믿는다는 것은 그렇게 다 고치시고 다 회복시키실 수 있는 예수님이 바로 내 안에 그리고 나와 함께 계시다는 뜻입니다.
네. 아멘.
이것만으로도 우리의 삶에는 기뻐할 이유가 충분한 겁니다.
와.
여러분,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억하시고 이 부활의 소식이 여러분에게 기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아멘.
아멘.
목사님, 아마 저희가 그럴 때 있죠.
네.
하나님, 이것만 들어주시면 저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 하나님, 이것만 정말 이루어진다면 어우, 저는 더 이상의 소원이 없을 것처럼 <laughs> 정말 행복할 것 같아 할 때가 있는데, 근데 막상 이루어지고 나서 그 기쁨도 물론 있죠.
<laughs> 그러게요. 네, 네.
근데 한 주가 지나고 두 주가 지나고 하나님, 이제는 이렇게 돼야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저희 마음이 참 변덕스러울 때도 있고요.
<laughs>
또 만족을 얻게 되면은 다른 부분에 있어서 또 욕심이 생길 때가 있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렇게 무언가 한 가지, 내 삶에 생겨는 무언가 한 가지 변화로 인해 만족하고 기뻐하는 건 그 다음, 그 다음 단계가 또 있기 때문에 사실 우리를 완전히 충족시켜주는 기쁨이 되지 못해요.
네.
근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기쁨은 표현으로 치자면 100점 만점에 100점짜리 기쁨이거든요.
와, 아멘.
그러니까 그 이상, 그 위가 없는 기쁨이기 때문에 그것만으로 우리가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주님 한 분만으로 기뻐할 수 있다면 사실은 어떤 상황에서도 기쁨을 잃지 않을 수가 있지요.
네. 아멘. 어떤 상황에서도 <laughs> 기쁨을 잃지 않으시길 바라면서요.
<laughs> 아멘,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은 분명히 그렇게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신데요.
아멘.
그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말이 있어요.
네.
그게 뭐냐면 예수님이 갈릴리로 가겠다라는 말씀이시거든요. 본문 7절에서 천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궁금증이 생겼어요.
네.
왜 갈릴리로 가셨을까? 왜 갈릴리로 가셨을까? 예수님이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가신 게 아니고 왜 갈릴리로 가셨을까?
네.
갈릴리는 지금으로 치면은 비하하는 표현은 아니지만 지방이거든요. 변방이에요. 중심지가 아니에요. 근데 왜 갈릴리로 가셨을까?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거기에서 사역을 시작하셨고요.
아.
예수님이 거기에서 제자들을 처음 만나셨거든요.
네.
그러니까 제자들의 고향이 사실 갈릴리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처음 만났던 그곳에서 다시 만나기를 원하셨어요.
네.
마치 아픈 사람 고치실 때 제가 예전에 그런 말씀 드린 적이 있는데요. 예수님이 아픈 사람 고칠 때 새 창조의 역사를 이루셨다. 단순히 아픈 부분을 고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처음 창조하셨을 때의 그 창조 질서를 회복하는 능력을 보여주셨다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네.
그렇게 처음으로 돌아가서 완전한 회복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 갈릴리로 가겠다라고 말씀하신 거죠.
네.
실제로 제자들이 예수님 잡히시고 난 다음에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갈릴리로 돌아갔습니다. 고향이기도 하고 거기에서 생업을 하기도 하고 해서 갈릴리로 돌아갔죠. 근데 그때 그 갈릴리로 돌아가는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을까 생각해 보면 어땠을까요?
네. 뭔가 모르게 마음도 아프고 조금 슬픔도 있었을 것 같고요.
<laughs> 그쵸. 아마 제가 생각해 보니까 굉장히 큰 패배감, 그리고 실패감, 그리고 속상함, 절망감 이런 게 가득했을 겁니다.
네.
왜냐하면 예수님 돌아가셨잖아요.
네.
그리고 정말 이 예수님을 따를 때 품었던 그 큰 꿈, 비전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았고요. 아무것도 성취된 게 없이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이니까 그 마음 굉장히 슬펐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제자들을 다시 만나겠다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절망의 종착지로 보였던 모든 것을 다 실패하고 이제 아무런 희망이 남지 않는 곳으로 보였던 그 갈릴리가 새로운 시작의 출발점이 되는 거죠. 다 끝났다고 생각하는 그곳이 다시 시작하는 지점이 된 겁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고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여러분의 갈릴리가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의 다시 시작해야 하는 지점 혹은 다 잃어버리고 다 포기하고 다시 시작하게 되는 그 지점이 저는 어딘지 모르겠지만 그곳에서 주님이 만나주시면 그곳이 다시 갈릴리가 되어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과 용기와 희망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겁니다.
네. 아멘. 네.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요. 감사하기도 하고요.
네.
분명 우리는 끝났다, 끝이네 라고 생각했는데 거기가 다시 시작점이 될 수 있다는 게 이게 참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같아요.
네. 아멘. 맞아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능력으로는 사실 거기가 끝일 수밖에 없지만 주님이 한번 다시 만나주시면 거기가 다시 시작점이 되는 거죠.
네. 네. 아멘. 놀라운 은혜입니다.
<laughs> 여러분, 우리에게도 부활하신 예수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능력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 어떠실지 모르겠어요. 혹시 이 무덤을 보려고 길을 나서는 것 같이 아무런 희망 없이 아무런 기대 없이 그냥 매일매일의 삶을 그렇게 살아가고 계신가요? 만약 그러시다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꼭 만나셔야 됩니다.
아멘. 네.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그 상태로 있는 것 원하지 않으시거든요. 물론 처음에는 예상치 못했던 변화에 두려울 수 있어요. 낯설어서 이게 뭐지 하는 마음이 드실 수도 있지만 주님과 동행하는 길에는 두려움만 있는 게 아니고요. 놀라운 기쁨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기쁨이 있습니다. 이것은 기대하지 않았기에 더 큰 기쁨이고요.
네.
경험해보지 못했기에 더 크게 누릴 수 있는 기쁨입니다. 우리의 삶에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기쁨이 있어야 하는데요. 그 주님을 만나면 또한 모든 것이 회복이 됩니다.
무덤을 보려고 예수님을 갔던 여인들의 삶의 모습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분명히 그들이 무덤을 보기 위해 올라갔던 길하고요, 다시 걸어서 내려왔던 길이 똑같은 길이었을 거예요.
음.
예, 제가 방송국 올 때마다 오는 길과 가는 길이 늘 똑같거든요.
<laughs> 네.
<laughs> 이젠 익숙해서 신호도 다 막 외웠어요.
<laughs>
근데 분명히 같은 길이었을 텐데, 근데 올라갈 때 여인들의 모습과 내려올 때 여인들의 모습은 전혀 다른 모습이었을 겁니다.
네. 음. 정말 달랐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길을 걷는 마음도 전혀 다른 마음이었을 겁니다.
네.
어떤 목적을 갖고 걷느냐, 어떤 마음으로 걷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길을 걸어도 전혀 다른 길을 걸을 수가 있는 거죠.
네.
마찬가지로 같은 삶일지라도 매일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이 똑같고 출근하는 곳이 똑같고 뭐 먹는 음식 메뉴가 비슷할지라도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의 삶은 그 전의 삶과는 전혀 다른 삶입니다.
음. 네. 와.
똑같은 일을 해도 다르고요. 똑같은 일을 해도 마음의 기쁨이 있고 똑같은 사람을 만나도 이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음.
왜냐하면 내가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렇죠.
아멘.
우리 삶의 의미가 달라집니다. 이 부활의 기쁨을 풍성하게 경험하는 우리 행저전라 가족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그리고 부활의 기쁨 지금 풍성하게 누리고 내일 조금 작아졌다가 <laughs> 다음날 조금 더 작아지는 게 아니고 늘 같은 마음으로 늘 부활의 기쁨으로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아멘.
아멘.
저희가